그래서 나 힐러 가는 거야?
음.
음.
아, 한번 일로 해봐.
오케이.
좀 다양하게 해보자. 어제 또
은나님 뭐 하실래요? 고통, 고통 분담해 드릴까요?
어,
많이 고통스러워 보이던데.
저요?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같아.
<laughs> 저는 고통을 즐기는 편입니다.
근데 굳이 내가 하나 말하는데 굳이 아나 고집할 필요 없어요.
오케이.
아, 윈자 할래요, 형?
<laughs>
아, 근데 제가 여기서 연습한답시고 야타를 해버리면은 잘 안 될 것 같아서 다른 걸
어,
승우, 너 방벽 없어도 돼?
하면은.
있어야 되지.
좀 그러니까
없어도 돼?
그러니까 나 컨셉 두 개야. 윈디 아니면은 투방인데 뭐로 할지가 좀 고민.
윈자, 윈자. 저 윈스턴 디바 둘 다 못해요.
아니야, 윈스턴 대충 할 줄 알잖아. 내가 잘 백업해줄게.
대충이요? 대충은 할 수 있는데.
그런데 대충 하죠.
일단은 일단 윈스턴으로 와봐.
어떻게 하려고?
일단.
대체 너무 대충인데 이거.
그러니까 적당히 라인처럼 하다가 윈스턴이 되면 돼. 적당히. 그리고 일단 쟤네 조합 보고 우리가 깊게 갈지 안 갈지 일단 해야 될 것 같아.
음,
자, 각자 자리 잘 자리 잡으시고.
네.
화이팅 화이팅.
너무 우리들은 너무 깊으면 안 돼, 하나야? 알지?
네.
상대 솔저, 디바, 아나. 어이구, 아래
일단 불이 있으면은 웬만하면은 깊게 뛰지 말자.
아, 나
윈스.
디반가?
윈디 상대 윈디.
디바.
윈디. 너무 좋고.
뛰는 거 같이 뛰줄까? 어떡하지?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뛰어줄까요?
밀고 온다, 밀고 온다. 쟤네 디바펑, 디바펑.
어, 예, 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솔져 볼게요. 예, 뺄게요. 어, 너 빨리 깨진다.
어, 뭐야?
뭐야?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응?
뭐 내려가야 되나요?
뭐 게임 중에 바꿔도 되는 거 아니야?
오,
아까 게임 중에만 바꾸지 말라며.
아니야?
아이고.
아까 저 팀이
말을 하긴 해.
무난무난하게 이겼는데 뭘 바꿔?
내려오셔야 되는데?
근데 아까 저기도 말 애매하게 했잖아.
이거 솔져 볼래?
저희 조합 좀 하고 나서 아무 말도 안 하던데. 보는 중, 보는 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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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솔저 짤, 솔저 짤.
그다음 뭐.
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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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하나.
둘 컷, 둘 컷.
윈스턴 보는 중. 한조 볼래요? 한조 피 있는데. 천천히 해봐요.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아, 나 송하나 보기 싫어. 빨리 빨리 디바 보게 해줘.
형 탈 때까지 기다릴게요, 제가. 아, 아닌가? 혼자 뛰어야 되나?
어, 미난으로 그렇지. 좀 더 좀 더. 못 또 못 또 못 또 못 또. 오케이.
<laughs> 와, 없어요. 솔저, 솔저 먼저. 솔저 아나, 솔저 아나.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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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아나. 어, 나 너무 따로 버렸네.
그렇지. 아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승우 힐 줘야 돼, 승우 힐 줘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우리가 먼저 가지 말고 들어오는 거 받아치자 않아요.
그럼 내가 이렇게 2층에 계속 있는 게 맞나?
그거 물면 될 것 같아.
네, 확인.
우리가 뭐 깊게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수비니까. 저 떨어졌어요. 밀려가지고.
어, 뽕싸 뽕싸 뽕싸.
와!
고고고고고고.
어, 아, 어?
내가 녹아서 미안해.
상대 뽕수 맞단 건데.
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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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 어,
물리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 뽕성 가자는 줄.
저 윈서 아니, 제가 윈서인데. <laughs>
아니, 한번 이거 천천히 한번 비벼볼래?
어, 네네.
잠시만, 살짝, 살짝. 비볐어, 비볐어. 솔져, 솔져, 형, 솔져.
아, 밥. 이렇게.
나이스.
아, 밥 괜히 썼.
나이스, 나이스.
게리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버렸잖아.
이랬으면 돼.
아, 이거 오케이, 프리티 갖고 왔다.
내가 틀 나왔어.
네,
우리 위도우 힐.
어, 그래.
근데 뒤에.
트레 돈다. 트레 돌아요.
어, 디바 볼래요?
괜찮아.
디바? 디바?
디바 본중, 본중.
디바 뽕. 뭐 먹어줄게 먹어줄게 먹어줄게. 이거 송아 송아 송아.
아, 우리 힐 밴 맞아가지고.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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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송하나 못 잡았어. 보는 중, 보는 중. 나이스. 어디 갈래요?
한조 보고 있긴 한데.
송하나 필인데, 까비.
뒤에 트레 가는 중, 트레 가는 중, 위도 쪽에 트로, 위도 쪽에 트레.
근데 그래 뒤에 계속 있다요.
머리가 안 보이거든요.
까비, 까비.
힐을 너무 드리고 싶은데.
내가 지금 싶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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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어, 미안해. 저희 물리는 거 같이 보고 있어서. 아, 뒤에 완전
되었어요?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 까비.
생각보다 우리도 물리는 조합이라 대응하기 힘들다. 우리도.
내가 맥크리에서 그냥 3단 맞춰줄게.
좋지 좋지. 먹어줄게 먹어줄게.
펄스 빠지고, 펄스 빠지고, 역행 빠지고.
빨리 트레에서 역행 없는 거. 에, 우리 안 하고 자, 우리 수면 좀 없고.
네? 없어요? 아, 한번 뛰을래요? 저 2초 뒤에 가는 거.
아, 괜히 켰네.
이거, 아, 다시.
지휘톤인 줄 알았다.
왼쪽에 못 돈다. 왼쪽 트레. 트레 뒤에, 뒤로 가는데?
아, 나 우리 한쪽으로 가야 되는데.
승우 쪽으로 트레 가는데?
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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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스.
그래서 저 반피야.
저,
아이씨, 뭐야, 몽궁이야 이거. 잘못 눌렀어.
근데 밑에 딜러들 다 돌거든요?
나이스. 하나 하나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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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한조.
잠시만요. 형 바로 뒤에, 형 바로 뒤에. 힐 차다, 힐 차다, 힐 차다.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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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나이스.
하나 짤, 하나 짤. 한 번 더 들어갈래요?
나 피가 없어.
한조 먼저. 한조 짤, 한조 짤. 뺄게요 그냥.
나이스, 좋아. 너 잘하고 있어, 하나야. 그렇게만 하면 돼.
다라마다 피 하나만 주고.
아이고, 제가 드릴게요.
우리 트레이 좀 빠지고.
고맙습니다.
어.
오케이.
근데
네.
왼쪽에 다 온다, 왼쪽에 다.
게이지 풀릴 땐 제가 드릴게요.
상대 나노 윈스턴 올턴인가?
트레 돌아요, 트레 돌아.
나노 가야 될 듯?
트레 오른쪽. 어이구, 갈렸어.
아, 뭐야.
목 날라와요.
아, 저 살려, 살려, 살려.
초월 뺐고.
아이고.
아니, 초월이랑 다 없다.
자리야 네, 이거 재웠어요.
이거 예.
아, 저 죽었다.
아, 쟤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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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다.
어.
아, 원래?
나 일단 나 없긴 한데 우리 궁극기가 좀 없는 턴이라서 괜찮나?
공포 바뀌었어.
저 궁, 아, 이거 2차긴 한데 애매하네. 수면 빠졌다, 수면 빠졌다. 이거
지원감으로, 지원감으로, 지원감으로.
야타 본주, 야타 본주.
아, 먹어줄게, 먹어줄게, 먹어줄게.
야타 필, 야타 필.
어휴.
아, 망했다.
아, 왜 이렇게 뛰지?
아, 펄스, 으악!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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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비빌 수 있나? 비빌 수 있어?
화물에 안 와. 아, 안 되겠다. 어, 나이스.
제발 아무도 오지 마, 아무도 오지 마, 아무도 오지 마.
나이스.
트래피, 트래피 따길, 트래피 따길.
나이스.
빨리, 빨리, 먹어줄게, 먹어줄게. 먹어줄게, 먹어줄게, 먹어줄게.
트래피 따길.
그렇지.
짤짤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근데 제가 뭐지? 브리 쓰면은 본대로 조금 더 당기셔도 괜찮아요.
네.
아.
근데 우리가 불이가 있는데 생각보다 늑랑님이 좀 많이 물리시긴 하나 보다. 예.
아, 근데
아, 이거 포즈가 따로 퍼져 있어서 그럴걸?
예, 저는 앞에서 이제 밀쳐낼 생각이 어차피 뭐지?
어.
힐러 쪽으로 처음에 안 뛰니까 밀쳐낼 생각으로 와 있는데 제가 먼저 죽고 그리고 누나님이 물리세요.
이번에 뭐 할래요?
이번에는 공격이니까 아, 어떻게 하지? 아, 근데 우리 조합이 일단 보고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윈디는 똑같이 하는데 아, 어떻게 하지? 저쪽이 윈디면은
어떻게 할래?
쇼메이커 솜브라? 아, 그러니까 어차피 나랑 안 나갈 거는 두 가지야.
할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해.
저쪽이 뛰면은 우리가 그걸 받아치면서 힐러들 케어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딜라인 우리도 포기하고 우리도 뛰어가지고 이득을 갖고 오는 방법도 있고.
응.
아니, 아이 뒤로 돌지 마. 아이 전면 거 해킹 해줄 테니까 그거 보고 선지.
일단 승우가 뭐하는 픽 정하고 판단하자. 가끔씩 무리하는 것만 내가 해줄게. 무리하면 그거 포커싱 하자고. 상대.
뭐 할래요?
맥크리. 일단 화물 밀고 지금은 싸우는 거 아니야. 일단 화물 밀면서 최대한 안 맞으면서.
네, 맥크리
디바.
형, 저 이제 왔어요?
디바 있다.
할 때 말이에요?
아씨.
아, 이거 젤리 형 힐 받고 힐 받으면 뛸게요, 제가. 아, 안 되겠다.
아나 해도 안 돼, 아나 해도 안 돼.
됐어 됐어.
해봤다, 해봤다, 해봤다. 아이고야, 조하나 붙여놨는데.
발벤.
나 힐레나?
거기 안 되다. 안 해.
어, 아, 미안해. 수면 너무 잘 못
너무 가셨다.
상대 하나 진짜 개핀데, 아이고.
아이고, 진짜 못하겠다.
이거 쇼메이커 해킹하는 거 포커싱 해야 돼. 기다려봐.
우리 때문에 뭔가 좀 그래요, 제가.
아니야, 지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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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나이스 해킹. 오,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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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갈랐어, 갈랐어, 갈랐어.
우리 인스터 필.
와, 뽕써 뽕써.
아, 아파.
재울 수 있나?
아, 뭐
어, 해킹인데?
해킹이야 저거 페일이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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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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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저 힐 될까요? 저 힐 될까요?
이거
아나 아나 아나.
가요, 가요, 가요.
2층에 맥크리 있거든요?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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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맥크리 떨어져요, 맥크리 떨어져요.
필.
나이스, 나쁘지 않아.
나이스.
자탄이 한 50% 있을라나?
화물, 화물.
빨리 한번 하나 둘 셋, 고. 어 뭐야 됐다.
아, 힐.
떴어요, 윈스턴.
아 됐.
아유, 한 턴 빼야 될 것 같아요.
야기다.
아이고, 조금 빨랐다 쇼메이커.
그러니까.
아, 쓰는 타임에 두 명 죽어가지고, 까비, 까비.
이거 나노 윈스턴 자폭으로 가자. 일단은 이렇게 해보고.
자리야 있어요.
어디, 왼쪽이요? 확인.
자탄 없을 것 같은데 아직? 아, 잔다.
수면 빠졌어, 수면 빠졌어. 어, 형이 잡구나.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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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어딨어요?
뒤에 뒤에.
아,
왜?
어? 자, 어? 나도 죽은 게 아니었구만.
나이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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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밀게요.
소스 쉐이드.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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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용랑님, 이거 그냥 나도 승우 주세요.
페일이야 저거 반피야?
아, 패킹이야.
네.
빈스.
브리 브리 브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혼자 화물 밀 테니까.
그렇지. 우리 한번 조금 많이 보다 낫지 않아?
아니야, 한 명만 더 와주면. 아, 외로워.
일단 붙고 나서.
내가 갈까?
어.
아니야, 너 괜찮아.
아, 상대 자리 하나 그냥 리퍼 복사 있다.
잠깐
리퍼 저거 중계 있다.
아나 수면 빠졌어요.
배터리 부좋아.
이거 윈스 뛰면 그냥 그 승우한테
아, 이게
아이고야, 터졌다.
아이고, 아이고.
터지냐.
나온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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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힐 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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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이고.
아, 안 되나? 할만한가?
맥짤 맥짤 맥짤.
근데 우리도 많이 잘렸어. 인지해야 돼.
가자 이거.
어,
필이야 나.
브리짤 브리짤.
나이스. 나이스.
두 명만 두 명만.
나이스 엑지. 나이스 엑지.
나이스.
그렇지.
남편 내가 대대로 쓸게.
야호. 야호.
뭐야? 응?
어? 아, 이겼어 이겼어.
끝이야.
<laughs>
어.
<laughs>
왕길 조합으로?
음.
망길이면은 어,
어.
그러면 승우.